3월 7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신지 알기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멀리하는 하나님 백성다운 거룩함을 유지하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누군가에게 경제적으로 손해를 입혔다면 기꺼이 배상하고 말로만 사과하는 데서 멈추지 않는 진정한 회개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5장 14절부터 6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속건제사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레위기 1장부터 계속적으로 5가지 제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첫 번째는 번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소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화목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속죄제에 대해서 알아봤지요. 그리고 오늘은 속건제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이 속건제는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요. 죄를 지어서 경제적으로 손해를 입혔거나 관계를 깨뜨렸을 때 이를 배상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드려지는 제사가 바로 속건제입니다. 그래서 이 속건제는 어떤 의미에서 배상과 관계가 깊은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5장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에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요, 계속 속건제, 속건제, 속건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속건제는요, 잘못을 했을 때 그 잘못에 대한 보상으로 배상하는 것이 함께 책임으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성물에 대한 잘못이 있을 때는 그 보상을 해야 되는데 그것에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서 범죄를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성물은요, 어떤 거지요?
네, 성막 안에 있는 어떤 기구나 비품들이 성물이 될 수 있고요. 또한 성막 안에서 바쳐진 짐승이나 또한 백성들이 드리는 십일조 그리고 봉헌물들을 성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막 안에 있는 성물 중에서 만지지 말아야 할 것을 만져서 그것에 더럽힘을 입혔어요. 또는 우리가 드려야 될, 하나님께 드려야 될 그 십일조에 대해서 우리가 부지 중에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알지 못하고 그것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이게 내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것 같아 라고 깨닫게 되거나 이것을 내가 더럽힌 것 같아, 내가 이것을 망가뜨린 것 같아 라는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냐면 속건제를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때 드려지는 것이 속건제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일을 통해서 그 성물에 손해를 입히거나 어떤 경제적인 손실이 오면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5분의 1을 더해서 그 성물에 대해서 잘못을 보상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한 모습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언가 잘못을 했어요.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히고 누군가에게 경제적으로 또한 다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손해를 입혔습니다. 그러면 그냥 말로만 우리는 미안해, 잘못했어 라고 넘어갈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그 피해자, 손해를 입은 사람에 대한 그 마음까지 헤아려서 진심 어린 사과를, 진심 어린 잘못을 회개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진심을 담아내는 행위로까지 표현돼야 된다는 거죠. 17절에서도 보면요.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어떤 경우에 속건제물을 드려야 되냐면요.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한 거예요. 허물을 입은 겁니다. 허물을 한 겁니다. 죄악을 진 거예요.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건 역시 그 가치에 합당한 것을 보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제사장이 그가 부지 중에 범한 허물을 속죄하고 그가 사함을 받게 된다는 거죠.
또 어떤 일이 있냐면요. 6장 2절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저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에 하나라도 행하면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긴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반드시 배상의 문제를 함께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죠? 네, 여기서 좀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볼 건데요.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요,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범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가 한 범죄가 뭐냐면요. 이웃이 맡겼어요. 이것을 좀 맡아주게 라고 그 이웃을 믿고 맡겼는데, 그리고 또 전당물을 잡혔어요. 그런데 이것을 속인 거예요. 속여서 그것을 가로채거나 또는 도둑질하거나 착취한 것들. 그래 놓고도 사실을 부인한 사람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다른 사람의 물건을 제가 속이고 도둑질하고 착취합니다. 이런 일은 물론 자기 안에 있는 욕심 때문에 이런 일을 하긴 하지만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요, 바로 그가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모든 것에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그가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마음대로 다른 사람의 물건을 착취하고 도둑질하는 죄를 범할 수 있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 우리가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면 사람에게도 신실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사람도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요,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당연히 깨어진 형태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는요, 사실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깨어짐이 분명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도둑질이나 착취나 속이고 빼앗는 일은요, 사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이 죄를 짓는 사람의 동기가 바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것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줍고도 그걸 부인하고 거짓 맹세하는 등 이런 일들을 마음껏 범하고 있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깨닫게 된 겁니다. 아, 내가 죄를 지었네. 그러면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또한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잖아요. 무엇을 통해서? 속건제를 통해서입니다. 자기가 훔치거나 도둑질하거나 속여서 빼앗은 것에 대해서 거짓 맹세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손해를 입혔다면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해서 본래 물건 더하기 그것의 5분의 2를 더해서 돌려보내서 배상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한 배상의 노력들, 그러한 보상을 하고자 하는 자신이 피해 입히고 자신이 경제적으로 손해 입힌 것에 대해서 배상을 하고 보상을 해줌으로 말미암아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은 그의 잘못을 고백하는 그의 모습이 진정성을 담아서 표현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정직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누군가에게 손해를 입혀놓고 그냥 말로만 미안하다라고 하고 여전히 그 손해 입힌 것에 대해서 배상하지 않고 돌려주지 않고 갚으려 하지 않는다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입은 사람의 마음은요, 여전히 상처 입고 있고 또한 그 돌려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경제적인 손해를 입힌 것에 대해서 계속 묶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해를 입히거나 피해를 준 사람을 진정 그 묶임에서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진심 어린 사과, 보상과 배상이 포함되어 있는 진심 어린 사과와 회개만이 진정 관계의 회복에서 참된 회복과 자유를 허락하여 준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런 속건제의 의미입니다. 지금 말씀을 함께 보면서 누군가에게 경제적으로 손해를 입혔거나 누군가를 속여서 빼앗거나 의도하지 않게, 아니 또는 의도적으로 누군가의 것을 착취했거나 한다면 이 시간 그 사람에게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에게 우리가 취한 것의 5분의 1, 그 이상의 진정한 마음을 담아서 진정 돌이켜서 관계의 회복을 이루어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